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대 양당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공천이 그 윤곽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랬는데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은 어, 이재명이 개인적으로 정치를 떠나서 인생이 자기의 삶의 전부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재판을 한 서너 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이는 인간적으로 인지상정, 인간의 마음으로 보통의 정서를 가지고 파악을 해보면은 지금 공천이 머리에 들어오겠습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했느냐 하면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까지 했다는 그 자체가 엄청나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천이 올바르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심정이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공천을 했다. 이 비판을 공천의 결과로서 비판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제 공천을 받은 사람의 면면을 보면은 쉽게 말하면 국회의원이나 정치권 주변에서 조직폭력배 같은 사람들이 공천을 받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국회의사당에서 고함을 지르고 막말하고 이런 걸 하면서 이재명에게 충성심을 보인 겁니다. 법도 없고, 예를 들면은 자기들의 한 말을 뒤집는데, 예를 들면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그런 말을 수십 번을 해놓고 국회의사당에 가가지고 그것을 지키자 하는 사람은 다 쫓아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죽느냐 사느냐, 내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는 말을 진짜로 믿느냐, 국민을 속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한 말인데 너희들도 그거 말을 믿느냐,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어거지를 쓰다 보니까 그래도 양심 있는 사람들은 그 체포특권, 불체포특권을 포기하기 위해서 구속영장에 대해서 찬성을 했어요. 그런 사람 다 쫓겨났습니다.
그 구속영장에 대해서 반대한 사람만 살아남은 거예요. 한 이십여 명이 공천에서 탈락됐습니다. 첫째, 그러다 보니까 어거지를 쓰다 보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그 살아남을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거지를 쓴다. 이게 뭡니까? 조직폭력배 아닙니까? 왜 조직입니까? 민주당이라 하는 조직을 만들어서 그 이재명이를 방탄하기 위한 어거지를 쓴, 어거지라는 게 폭력이잖아요. 그 언어 폭력이고 폭력배예요. 지금 공천받은 거의 다 폭력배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그 충성심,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합니까? 그거는 조직폭력배는 현장에서 싸우고 법조인들, 자기를 변호했던 변호사, 그리고 앞으로 변호사로서 활용할 수 있는 사람, 무료로 공천해준 대가로 설 수 있는 사람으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가장 비근한 사람이 이언주예요. 이언주. 그 사람 변호사인데 변호사로서 큰 사건을 많이 맡았고, 더구나 이런 그 기업에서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 그 배임이라든가 이런 문제, 뇌물 배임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능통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공천되고, 또 그동안에 자기를 변호했던 사람들을 공천한 겁니다. 그러니까 방탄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눈에 가시처럼 걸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누굽니까? 다선 의원, 사선 이상 오선된 사람 중에서 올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이재명이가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법조인 중에서도 이수진 같이 조금 자기 법학에 대한 정의감을 가진 사람은 올바른 소리 하는 사람은 다 제외예요. 왜? 지금 올바른 걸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고 어거지로 싸우는 거니까. 이재명이의 민주당의 공천은 이재명이의 사천이다. 그거는 누가 누구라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참 불행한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이번 총선에서 그런 걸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그러면은 국민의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제가 볼 적에는 지금 현재로 지나치게 우리나라가 이념 성향이 친북, 공산 좌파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어요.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념전쟁을 하게 됐어요. 이념전쟁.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역사전쟁이 일어나고 이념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그거를 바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어떤 폐단이 일어나냐 하면은 선명성 경쟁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가 지나치게 공산좌파 혹은 친북으로 기울어져 있어 이 나라가 올바르게 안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념전쟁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노선을 분명하게, 정책 노선을 분명히 한 건 사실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핵발전소도 없앤 거는 이념성이 있습니다. 원자탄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원자력, 원자 무기하고 관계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지나친 친북 공산 쪽으로, 공산 친북 쪽으로 기울은 이념성을 바르게 하다 보니까 지나친 이념성, 이념성이 강화된 겁니다. 이념성이 강화가 되다 보니까 이념성이라는 건 뭡니까? 그 선명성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념에 대해서 이렇게 딱 정해주는 거. 그러면은 그게 극우가 될 수 있어요. 우라는 거는 뭐냐? 자유우파라는 거는 그 개방성에 있습니다. 자유우파는 그 개방성을 무시하면은 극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나친 이념성을 강화하게 됨으로써 경직됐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이념성의 폭을 넓힐 수 있는 사람들을 넣어야 된다. 교과서적으로 말하면은 합리적인 보수라 할 수 있어요. 그거 참 애매한 말이에요. 합리적인 보수. 그래서 그거는 합리적인 보수라는 말은 좀 애매하고, 저도 정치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볼 적에 애매한 합리적인 보수 이런 말보다는 더 어울리는 말이 그 자유우파라는 그 자체를 인정해서 그 이념에 대한 폭을 좀 넓혀줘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미흡하다. 이념성이 지나치게 강조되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도 마찬가지로 저런 사람만 있으면은 이재명만 가지고 이재명을 방탄하는 사람, 그러니까 현장에서 싸우는 어거지꾼, 폭력배들, 그 다음에 그 뒤를 받치주는 법조인, 변호사들, 그 다음에 이재명이를 가소롭게 보고 말을 안 들을 중진들, 다선 의원들을 제외시켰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 양념을 좀 친 겁니다. 비명도 조금 넣고 친문도 좀 넣고 이래저래 우파도 좀 넣고 군인 출신도 넣고 이렇게 양념을 버무린 건데, 쉽게 말하면 우리가 조기 매운탕 하면 조기가 들어갔으면 조기 매운탕이에요. 동태가 들어가면 동태탕입니다. 아무리 양념을 잘해도 그거는 속일 수 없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은 무슨 정부냐? 방탄 사천 공천이었다. 그 주제가 그렇다 이거예요. 나머지는 다 양념이고. 그래서 양념을 친다고 그 주 메뉴 이름이 바뀌지 않잖아요. 조기였다. 쉽게 말하면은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의 개인의 방탄, 경호를 하기 위한 공천을 하면서 폭력배, 어거지꾼, 말 잘하는 어거지꾼들, 그 다음에 그 뒤를 받쳐주는 변호사, 그 다음에 이재명이를, 이재명이의 말을 안 듣고 정의를 외치는 다선 의원들, 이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그 위에 다선 의원을 제외한 그런 사람들을 공천을 해가지고 거기에 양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조기라 하면은 그 조기 매운탕이에요. 음, 공, 사천, 방탄 공천이다. 막 이렇게 말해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은 이념성이 강화되고 거기다가 운동권도 좀 넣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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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무린 거예요. 그게 동태탕이다 이러면 동태예요. 그게 뭐 고춧가루 조금 넣었다고 고춧가루 조금 풀었다고 동태탕이 아니냐. 그게 동태에다가 조기 다시다를 좀 넣었다고 해가지고 조기, 조기 매운탕이 안 되잖아요. 동태탕이 되는 식으로 여기는 이념성이 강화됐다. 그러다 보니까 뭐냐? 우리나라의 자유우파의 결정적인 결점인 개혁성이 없어진 거예요. 개혁성. 물론 이렇게 비판할 수 있어요. 이제껏, 이제껏 너무 지나치게 광, 공산화되고 공산화되고 친북적으로 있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땡겨 올라고 그러고 그러면은 조금 경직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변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자유우파는 합리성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유우파의 가장 큰 장점은 개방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평가할 적에는 국민의힘 정당의 공천을 평가를 하자면은 아쉽다. 근데 국민의힘 정당이 잘한 게 하나 있다면, 돋보이는 게 하나 있다면은 참 걸출한 인물이 하나 나타났어요. 한동훈이라는 비상대책위원장이 진정성이 있고, 그리고 그게 몸에 배어 있어요. 공정성. 정말로 그 자유우파가 이제껏 기다리는 영웅이 나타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동훈이가 가지고 있는 몸에 배인 자유우파, 즉 공정과 상식, 그리고 품위와 교양을 갖춘 사람으로서 국민에게 신뢰를 굉장히 많이 얻었습니다. 저는 그 껍질을 벗겨내고 그런 이미지, 진실성의 이미지를 벗겨내고 그 쉽게 말하면은 맛을 봤을 때, 그 내용을 봤을 때 조금 개혁성이 부족하고 지나치게 이념성이 강하다. 저는 그걸로 비판하면서 어, 그것이 국민에게 높이 평가받는 이유는 바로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신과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몸으로 실천해온 한동훈이에 의해서 좀 가려졌다. 음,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현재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더불어민주당은 시끄러울 거예요. 음, 그냥 시끄러울 정도가 아니고, 쉽게 말하면 여러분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거를 한 이십 년 하고 있는 식당을 갑자기 그만두라고 하면은 그 그냥 그만둘 사람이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평생을 정치를 하고 이수진 같은 사람은, 동작을의 이수진 같은 사람은 판사를, 부장판사를 하다가 그 불려 나와가지고 사 년만 이용당하고 그만두다 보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이 평생의 자기의 자영업자 마찬가지예요. 자기들의 평생의 인생의 기반이고 목표였던 정치를 그만두게 되니 그냥 가만히 있을 사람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너무 잘해서 국가와 민족 그리고 당의 정체성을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들이 그만뒀으니까 그만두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 더구나 이재명이의 인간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국회 부의장을 했던 김영주라는 그 국회의원은 탈당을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어, 편지인가 무슨 페이스북인가 글을 썼는데 존경, 평소에 존경하시는 그거를 모욕으로 느꼈다 하잖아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바로 제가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존경하는 김영주 국회 부의장을 평소에도 존경해왔다 하는 그 말이 김영주 부, 국회 부의장이라고 한 사람이 놀, 희롱하고 모욕적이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얼마 전에는, 며칠 전에는 공천에 탈락한 사람이 항의를 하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동료 국회의원들한테서도 영점 받은 사람도 있다면서 웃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냐는 모욕을 주는 거예요. 사람은 시험 성적에 빵점을 받은 게 모든 사람의 공개가 되더라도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인간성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었다는 거, 그리고 대통령이 될 뻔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몸에서 극이 돋습니다. 닭살이 돋습니다. 끔찍한 일이에요. 이재명 민주당의 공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습니다. 국민들이 판단해 줄 거라고 확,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런 이념성이 강해지고, 이념성이 강해지는 것은 우익이 극우화한다. 자유우파가 경직될 수 있다. 그러므로 개혁성이 좀 약하고 자유우파의 어떤 가장 큰 장점인 개방성을 어 조금 훼손하거나 침범하게 돼서 굉장히 우려스럽다. 그것을 당부 말씀으로 드리면은 평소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신이 있고 또 공정과 상식, 품위와 교양을 갖춘, 갖추고 그리고 그거를 실생활에 몸으로 실천한다고 믿는 국민들에게, 국민들에게 조금 그 운용에, 앞으로 국회를 운용해 나가면서 운용의 매를 살려서 자유우파의 자유민주주의의 정통성 그리고 혹은 자유민주주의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노력해 주기를 바란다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그런 여러 가지의 어 어려움 속에서 지금 현재 지금 민주당은 사천 이재명을 방탄하기 위한 공천으로서 시끄럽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슈가 공천이 잘 됐느냐 안 됐느냐가 아니고 공정하냐 공정하지 않냐로 시끄러운 거예요. 참, 참 불행한 지금 나라가 됐고 불행한 선거가 됐습니다. 도리어 지금 현재 자유우파에서 우려하는 자유우파가 지나치게 이념화되면서 실용성이 떨어지고 그럼으로써 경직되고 개혁성이 떨어지는 실용성이 실용주의가 후퇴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공천을 바라보고 선거에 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야당의 더불어민주당의 개판치는 공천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런 것까지 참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시대적인 어두움의 시대를 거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어쩔 수 없이 자유우파 정당에 참 정말로 일치단결해서 시민혁명을 이루는데 어, 힘을 합쳐야 되겠다. 뭐 이걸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속심은 어떤 의미에서 지금은 공, 우리나라가 지금 제법 선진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도리어 공천에, 더불어민주당 공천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도 없고, 지금 거기에 뭐 깡패, 쉽게 말하면 어거지 서는 깡패, 폭력배, 그 다음에 그 뒤를 봐주는 이재명이처럼 조폭을 봐주는 법조인, 그 다음 이재명이의 말을 안 들을 몇몇 사람, 그거 다 골라내 뿌리는데, 골라낸 그런 부류들로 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이야기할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선거는 이런 문제를 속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못한 그런 어두움의 시대를 거치게 돼서 참 안타깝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결론 삼아 일치단결해서 시민혁명을 완수하고 선거로 시민혁명을 완수합시다. 시민혁명을 완수하고 자유민주주의의 노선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다투고 싸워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더불어민주당을 이번에 완전히 어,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그 자유민주주 자유우파들이 굉장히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 지방선거에서 선전을 해가지고 어 자유우파의 지방자치단체장이라든가 의회를 장악한 자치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일 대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공천까지도 그냥 공정성을 지켜나가고 있다라는 어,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음, 앞에서 말했지만은 이 시민혁명을 이룬 뒤에 한동훈이라든가 국민의힘 정당에서 그 운용의 묘를 발휘해서 자유민주주의의 개방성과 그 어떤 장점들이 많이 어, 표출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